안녕하세요, 두진입니다. 오늘도 헤드 개봉기를 들고 왔고요. 오늘 온 친구들은 메이크업 다녀온 친구랑 새로 들인 친구가 있어요. 빨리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요. 이걸 떼주면, 아이고, 곰돌이가 찢어졌어. 간식이 들어있어요. 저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열어주면 이렇게 헤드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엄청 커다란 실리카겔이 들어있고, 이 친구는 루나블랑의 이비엔 친구예요. 메이크업은 판다님께 맡겼었고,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좀 더 잘 보이시죠? 복숭아빛 메이크업이고, 제가 위아래로 글리터 요청을 했는데 어, 잘 들어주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근데 안구가 맞는 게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무튼 이비엔 친구랑 이비엔 친구는 이렇게 쿠키통도 만들어줬어요. 또 다른 친구, 지금 이 친구는 스위치의 리리 귀여운 몰드의 친구여서 역시나 판다님에게 맡겼고요. 이 친구 역시 핑크빛, 복숭아빛 아주 예쁘게 메이크업 잘 됐고 반짝반짝 반짝이도 잘 되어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친구들은 메이크업이 완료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이고, 밖에다 일주일간 말려두도록 하고, 아니, 확실히 이비엔이 제가 중고로 드리긴 했는데 확실히 더 하얘요, 미백이. 그 이유는 아마 리리가 연식이 조금 있는 친구여서 그런 게 아닐까. 리리가 지금 이십이 년도 생산이거든요. 이비에는 아마 이십사 년도 생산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밖에서 말려주도록 하고 꾸미는 건 좀 나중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우선 박스랑 인증서, 아이고 이렇게 마스크팩을 주셨어요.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가 막 떨어진다. 역시나 장마철이라 그런지 실리카겔을. 친구는 트위치사의 산홍 친구이고요. 생활사진에 반해서 데려왔고 얼른 꺼내보도록 할게요. 에타카리나님 메이크업을 받은 친구고 이빨 표현도 정교하고 입술 표현도 아주 정교하게 잘 되어 있고 이 안에 실리카겔이 들어있어요. 사전에 말씀 들은 부분이고 메이크업이 아주 예쁘게 잘 유지되고 있어요. 오늘은 이 산홍 친구를 한번 데리고 놀아줄 건데 지금은 시간이 많이 늦어서 내일 놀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약간 테린 화이 모르겠다. 테린 비주 쪽에 가까운 외모인 것 같은데 입술 모양이 좀 달라요. 약간 고양이상? 여우상? 예뻐요. 아무튼 이 친구 꾸며주는 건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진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개봉기를 들고 왔는데요. 요즘 현생에 치여가지고 지금 일주일이 넘은 택배들이 잔뜩 쌓여 있어요. 오랜만에 저도 얼른 개봉해가지고 가지고 놀고 어, 언박싱 역상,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소를 하나도 제거를 안 했기 때문에 뒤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헉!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바로 옷이 있어. 큰일 날, 난 거 아니야? 다행히 옷은 멀쩡하게 들어있네요. 일단 타오바오에서 산 옷들이고요. 이거, 이거는 초커까지 한 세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일명 여신 드레스. 한번 꺼내볼게요. 이런 드레스인데 제가 이거를 트윈으로 입혀주고 싶어서 두 벌을 샀어요. 그리고 이 옷은 일단 뜯어줄게요. 이게 한 벌이 아니어서 이 옷은 제가 이미 <laughs> 갖고 있는데 있는 걸 알면서 왜 샀을까? <laughs> 정말 의문인 옷이에요. 이것도 트윈으로 <laughs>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가디건이랑 같이 입는 원피스. 잘 안 보이셨죠? 이런, 아이고, 미니 원피스인데 예쁘죠? 자, 어? 이건 뭐지? 이게, 이게 뭘까요? 이게 팔찌인가? 뭐지? 이건 뭔지 몰라서 아, 안 뜯을게요, 이거는. 자, 이 다음으로는 이번에는 여기 다 같은 샵인데 이런 반팔에 토시 있는 옷이랑 이거는 긴 바지예요. 긴 바지고 이거는 치마랑 나시랑 가디건 세트 하얀색이랑 이건 검정 버전 이렇게 총 여섯 벌을, 여섯 벌? 일곱 벌! 일곱 벌을 주문을 해봤고요. 좀 이따 입혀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스위치에서 윤설 토끼를 주문을 했거든요.
제가 스위치에서 윤설 토끼를 주문을 했는데 한 달 만에 왔어요. 이거 바로 열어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칼질이 몇 개 불안불안해. 야! 나의 지금 쿠키박, 쿠키통이 꽉 찼어요. 제가 스물 몇 개를 샀는데. 헉, 너무 메모리도 너무 예뻐. 일단은 메이크업을 아직 보낼 곳을 정하지를 못해가지고, 정하지를 못한 게 아니라 열린 곳이 없어서 이렇게 포장지에 보관을 할 건데, 음, 제가 봤을 때 스위치가 약간 이 뭐라 해야 돼? 이거 헤드 마무리가 말끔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다른 애들도 좀 그런 감이 없잖아. 아, 얘는 좀 괜찮네. 아무튼 오픈마우스 윤설입니다. 저희 집 윤설이가 또 있죠. 너무나 예쁜 윤설. 그리고 윤설 토끼. 잘 모르겠다. 이렇게 봐선 잘 모르겠다. 얼른 메이크업을 보내야 되는데 아직 보내고 싶은 샵이 없어요. 아무튼 맨몰드도 이쁜 윤설입니다. 자, 이거는 포베오에서 온 박스인데 제가 아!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잘못 뜯었다. 아이고! 오늘따라 칼질이 영 시원찮네? 아, 제가 포베오에서 헤드를 주문을 했었거든요? 저는 헤드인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가발이네. 어쩐지 헤드가 너무 빨리 온다 싶었어. 또 가발을 산 게 아니고 이거는 그 전부터 산 가발들인데 얘는 오르비 에보니 블론드? 뭔 색을 산 거지? 기억이 안 나요. 얘는 아스타 에보니 포셀린? 뭔지 기억이 안 나니까 얘네를 누구를 꾸며줄까 오늘? 새로운 친구들 중에 리리를 한번 꾸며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리리 꾸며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리리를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사실 상견 오지 않은 바디도 있답니다. 바로 사돌에 아이고, 철컨까지 받은 바디인데요. 일단 리리를 안구 노간을 끼워줬어요. 너무 예쁘죠? 끼우는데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이거 아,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바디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해줬더니 리리한테는 아, 이 바디가 또 안 어울리네. <laughs> 잠시만요. 리리한테는 오십팔 센티미터 바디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리리가 귀여운 상이어서 지금 입고 있는 옷도 그렇고 일단 어, 가발 먼저 씌워봐 줄게요. 이게 아까 전에 아스타 이고요. 이게 제가 저번에 엠딩이 개봉 영상 때 한번 찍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 어, 확실히 크니까, 크니, 왕 크니까 왕 예쁘다. 투톤 가발이에요. 한번 씌워봐 줄게요. 아까 요런, 어? 조선족 말투 같았어. 어, 잘 안, 어, 귀여워. 아, 제대로 안 씌워지긴 했는데. 어, 귀여워. 투토님을 살리자. 어머, 귀여워라. 여러분 어때요? 저는 아이고, 귀여워서 마음에 드는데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 근데 투투님을 살리기에는 어려운데? 앞머리 정리 좀 해주고. 아참, 리리는 판다님한테 메이크업을 받았어요. 제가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어쩜 좋아? 네, 좀 이렇게 치워주고.
어떡하면 좋아요, 여러분? 저 진짜 오랜만에 인놀이어가지고 텐션이 좀 높긴 한데 진짜 너무 귀엽다. 어, 메이크업이며 옷이며 가발이며 지금 제 눈에는 정말 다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이제 다음 가발 씌워봐 줄게요. 이거는 오르비 에보니 블론드라는데, 아, 안에 블론드 색깔. 아, 이건 좀 이렇게 이게 앞머리가 좀 뜨는 감이 있긴 한데, 아, 그냥 얼굴이 너무 귀엽잖아. 어떡하면 좋아. 오늘 리리 데리고 놀길 너무 잘했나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어정쩡한 손 말고 입술 코. <laughs> 귀여워. 제 텐션이 오늘 좀 많이 높죠? 제가 인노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현생에 너무 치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인노를 못했어. 남의, 남의 애들만 보면서 눈물을 흘리다가, 어? 손톱으로 긁었어. 눈물을 흘리다가 지금 제 인형 만지니까 지금 너무 날아갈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좀 텐션 좀 다운 시켜볼게요. 일단 너무 귀여워요. 진짜. 가발이 리리가 가발, 아니? 가발이 리리빨 받고 있어 지금. 너무 귀엽고 이제 옷도 입혀봐 줄게요. 옷 입히는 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한 벌 한 벌 입혀가지고 데려와 볼게요. 여러분, 제가 제일 기대하던 여신 드레스를 입혀봤는데 어때요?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지금 이 바디가 돌팩토리 오십팔 센티미터 바디인데 오십팔 센티미터 바디한테는 좀 길고, 그리고 안이 다 비쳐요. 그리고 여기 팔 넣는 곳이 이렇게 따로 되어 있었어. 무슨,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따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무튼 넣는데 좀 애먹었다.
첫 번째 의상은 이렇게 입혀봤고, 이 머리에, 아니 이 옷에는 긴 머리가 어울릴 것 같아서 긴 머리로 해봤는데 역시 너무 예뻐요. 리리가 얼굴이 다 했어. 옷도 예쁘긴 한데 얼굴이 거의 다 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저 오동통한 볼살이랑 실제보다 조금 색감이 날아갔는데 오동통한 볼살이랑 저 입술이 너무 귀여워요. 한 번만 더 입술 꼭 해줘. 아, 죽음, 으앙, 죽음. 그러면은 다음 옷은 어떤 걸 입혀볼까? 지금 이 옷도 아까 단발머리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고민이고, 이 옷도 좀 입혀보고 싶은데 체력이 <laughs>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너무 고민 중인데, 방금 생각난 게 제가 저번에 트위터 당첨됐잖아요? 그것 때문에 가디건이 하나 있어요. 그 연보라색 가디건. 이거랑 그 연보라색 가디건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갈아입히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타오바오에서 산 옷이랑 이 트위터에서 당첨받은 가디건 입혀줬거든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머리도 좀 여성스럽게 웨이브 긴 가발 입혀줬는데, 아니 씌워줬는데 너무 예뻐요. <laughs> 아무튼 이 가디건 선물로 주신 에이몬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번에도 입술 꼭. 이 자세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한번 좀 내려볼까? 응, 딱 예쁘다. 지금이 너무 예뻐. 지금이 예뻐서 포토타임. 포토타임. <laughs> 어때요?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laughs> 앞머리 조금만 내려가지고, 조금만 내려서 다시 한번 포토타임. 지금 화면으로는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사진은 망했어. <laughs> 좀 이따 포토타임 혼자 가져보도록 하고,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지금 보는데 나 힐링돼서 죽을 것 같아. 진짜 현생에 치여가지고 티엠아이긴 한데 저희가 지금 바쁜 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인놀하고 싶다 생각만 하면서 남들 인형 볼 시간도 없어요, 지금은. 그래가지고 오늘이 너무 꿈만 같아요. 지금 와가지고 씻고 밥도 안 먹고 인놀하고 있어. 인놀할 시간이 생겨가지고 진짜 여러분 행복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하하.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뭘 입혀줄지 너무 고민되는데 그 아까 단발머리에 테니스 스커트 한번 입혀주고 오늘은 이제 방전이에요. 그러면 또 갈아입히고 오겠습니다. 도라에몽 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옷 입히고 왔는데 계속 안 쳐만나가지고 조금 심심하시죠? 근데 제가 포징을 못해요. 할 줄 아는 포징, 입술코 하나. 지금 리리가 어디를 보고 있는 거지? 여기 보렴? 아, 너무 귀여워. 근데 이게 치마가 치마 바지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올라가다가 <laughs> 꺾여. 그래서 제가 원하는 핏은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뻐요. 한번 세워볼까요? 세우면 이런 핏. 이거는 솔직히 좀 비추드리고 얼굴 공격. 조명이 없어서 실패. 아, 조명을 지금 제가 누런 조명을 쓰고 있었네요. 밝은 조명으로 바꿔드릴게요. 아, 이게 훨씬 화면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타오바오에서 쇼핑한 거 한번 다 가지고 와봤는데 저는 타오바오를 진짜 할 줄을 몰라가지고 되게 어려워했었는데 이렇게 타오바오 구매를 성공해서 너무 기쁘고 새로운 가발들 다 예쁘고 그리고 특히 우리 리리 판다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정말 너무 예쁘게 잘 됐어요. 지금 완전 쭈압쭈압 모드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떠나서 오랜만에 인놀이어가지고 너무 행복한 것도 있고, 아 맞다, 이거 초커도 있거든요. 제가 근데 이렇게 막 뭔가 꾸미는 걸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액세서리 이런 걸 잘 안 사준단 말이죠.
액세서리 이런 걸 잘 안 사주는데 여기 초커가 구성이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 아이돌이다. 아이돌. 진짜 너무 예쁘고 거의 우는 수준 아니냐며. 진짜 오늘 인놀 너무 만족스러워요. 지금 혼자 계속 떠들고 있는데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제 인놀 기록을 하기 위해서거든요. 뭐 사람들이 봐주시면 감사하긴 한데 그냥 제가 어떻게 인놀을 했나, 그리고 또 제가 지금 현생에 치이면서 인형을 가지고 놀 힘도 없고 영상을 찍을 힘도 없고 일단 택배를 뜯을 힘도 없었는데 이제 자기 전에 야근하고 와서 자기 전에 어, 영상을 보니까 인형놀이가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엄청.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고 인놀이 하고 싶어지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주저리 주저리 티엠아이 오지고요. 오늘 텐션이 좀 업돼가지고 그래요. 오랜만에 인놀이라서 같은 말 몇 번씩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그러면 오늘의 언박싱 그리고 인형놀이 리리 데리고 놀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